오늘은 천국이란 무엇인가 9번째 시간입니다. 천국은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 천국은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옷이 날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패션에 민감한 것이 옷입니다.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그 사람에게 풍기는 인상과 느낌이 달라지는데, 보통 자신의 개성과 기호에 따라 자유롭게 옷을 입습니다. 그러나 어떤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 따라 혹은 행사와 예식에 맞추어서 입어야 할 복장 규정이 정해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드레스 코드라고 부릅니다. 이 드레스 코드는 주위에 대한 배려나 에티켓을 넘어서 반강제적 사회 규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드레스 코드를 엄격하게 적용하는 곳이 학교와 군대입니다. 학교에서 교복을 입지 않고 등교하거나 체육 시간에 체육복을 입지 않으면 교칙을 어긴 것으로 간주되어 벌점이나 처벌을 받게 됩니다. 군대에서는 사제복의 착용이 불가하며 전투복과 근무복 착용이 의무입니다. 그것도 육해 공군의 드레스 코드가 다 다릅니다. 얼마 전 미국 여자 프로골프협회 LPGA가 선수들에게 일방적으로 통보한 드레스 코드로 인해 시끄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LPGA 측은 이 상의의 경우 옷깃, 콜라가 있어야 하고 가슴이 깊게 패인 것은 불허했습니다. 하의의 경우 레깅스는 반드시 치마 혹은 바지를 겹쳐 입어야 하고 미니스커트의 길이는 허리를 굽혔을 때 엉덩이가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이를 어길 경우 첫 번째 위반 시에는 벌금이 미화 1,000불, 이후에도 계속해서 위반할 경우 위반할 때마다 벌금이 2배씩 늘어나 선수들에게 불만을 산 것입니다. 기업, 은행, 관공서에서도 품위와 서비스, 그리고 이미지 등을 이유로 특정한 유니폼을 직원의 드레스 코드로 정한 경우가 많습니다. 영국 런던의 한 금융회사는 투명한 스타킹만 신어야 한다는 규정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에서는 드레스 코드를 지키지 않을 경우 행사장 입장이 거부되고 상류 사회의 행사일수록 이 같은 드레스 코드의 제한은 더욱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조사에도 드레스 코드가 엄격한 편인데 장례식에서는 검정색 정장을 입어야 하고 결혼식에서는 밝은 색을 입어야 하는 것이 국룰, 암묵적인 예의입니다. 세계 영화제 중에서도 칸느 영화제의 드레스 코드가 가장 까다롭기로 소문나 있는데 남자는 턱시도에 구두, 여자는 드레스에 하이힐로 못 박고 있습니다. 때문에 영화제를 주최하는 측과 영화제에 참가하는 영화배우들 사이에 종종 마찰을 빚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엄격한 드레스 코드는 단연 대제사장 의복이 압권입니다. 일단 이 대제사장의 의복은 속바지, 속옷, 겉옷, 에봇, 우림과 둠밈을 담은 흉패, 머리에 쓰는 관, 그 관에 두르는 순금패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한 가지만 어겨도 성막에 출입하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죽습니다. 출애굽기 28장 41절로 42절입니다. 3절입니다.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대제사장 의복 중에 가장 먼저 입는 옷이 베로 만든 속바지입니다. 이 속바지는 제사장의 하체를 가리기 위한 드레스 코드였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이 회막, 즉 성막에 들어갈 때 혹은 제단 가까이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때 속바지를 입어서 하체를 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속바지를 입지 않고 성막에 들어갔다가 부정한 하체를 드러낸 죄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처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정치, 경제, 스포츠, 그리고 종교할 것 없이 사회 전반에 걸쳐 드레스 코드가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만 드레스 코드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세상, 천국에도 드레스 코드가 정해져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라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이 천국의 드레스 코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로 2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으니.
예수님은 천국이 마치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에서 임금은 하나님을 가리키고 아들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혼인잔치는 천국잔치예요. 하나님께서 천국의 문을 여시고 예수님과 함께 성대한 천국잔치를 베푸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천국잔치를 혼인잔치에 비유하셨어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 잔치들을 경험합니다. 태어나서 백일잔치, 돌잔치, 생일잔치, 환갑잔치, 칠순잔치 등을 합니다. 그러고 보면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잔치의 연속이에요. 요즘은 사랑하는 연인들끼리 100일 잔치, 200일 잔치, 500일 잔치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잔치 중 최고의 잔치는 뭐니 해도 혼인잔치입니다. 혼인잔치가 가장 성대하고 가장 격조 있고 가장 기쁘고 가장 많은 하객이 초청되며 가장 많은 축복을 받는 잔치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혼인잔치처럼 가장 기쁘고 가장 영화롭고 가장 큰 축복을 받는 잔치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잔치보다도 값지고 아름다운 축복이 바로 천국에 초청되는 거예요. 만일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면 인생에서 경험하는 그 수많은 잔치들은 전혀 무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천국 잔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천국 잔치의 초청을 환영하는 게 아닙니다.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본문 3절입니다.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임금은 종들을 보내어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도록 했습니다. 청한 사람, 즉 이미 초대장이 전달된 사람들입니다. 우리 결혼하면 어떻게 해요? 청첩장 미리 보내는 자 똑같은 거예요. 청첩장이 이미 전달되었습니다. 아마도 그 나라의 귀족들이거나 지체 높은 대신들이었을 거예요. 그들은 임금에 의해 가장 먼저 선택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장도 가장 먼저 보냈고 재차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오라고 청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혼인잔치에 오기를 싫어합니다. 임금이 가장 먼저 초청했는데 거절해요.
이것은 그들이 더 이상 임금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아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장로들이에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특별히 택한 민족 선민이었습니다. 제사장과 장로들은 그 이스라엘의 지체 높은 귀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의 혼인잔치를 열면서 그들을 가장 먼저 초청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했습니다. 싫어합니다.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습니까? 화가 나실 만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참으시고 다시 종들을 보내십니다. 본문 4절로 6절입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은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면서 더 구체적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내가 오찬도 준비하고 소와 살진 짐승도 잡고 잔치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으니 꼭 혼인잔치에 오라고 청을 했습니다. 이건 초대라기보다는 부탁에 더 가까웠어요. 제발 좀 혼인잔치에 와달라고. 하지만 임금의 간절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돌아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일부는 밭에 가고 일부는 사업하러 갔습니다. 그들은 임금의 초청보다 자기들의 일이 더 중요했어요. 왕자의 혼인잔치보다 자기 사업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혼인잔치를 거절하고 각자의 길로 떠났습니다. 그러더니 해서는 안 될 짓까지 벌입니다. 임금이 보낸 종들을 모욕하고 죽였어요. 그들은 더 이상 임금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임금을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임금을 무시하고 임금이 없는 듯 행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임금이 보낸 종들은 선지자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돌아오도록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모욕하더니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스스로 선지자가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했고 하나님이 없는 듯 행했습니다. 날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들은 도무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혹시 이것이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아닌지요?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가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다움을 잃어가는 가장 큰 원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듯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십시오. 임금은 자신이 보낸 종들이 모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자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본문 7절로 8절입니다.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임금은 진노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혼인잔치에 합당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들을 모두 진멸하고 그 동네까지도 불살라 버렸습니다. 임금이 그들을 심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민족이었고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에 초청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번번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마지막 초대장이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마지막 초대장마저 찢어버렸고 예수님을 모욕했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끝끝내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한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어요. 그 결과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불같은 심판이 내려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새로운 초청을 시작하십니다. 본문 9절로 10절입니다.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은 초청 대상을 바꾸었습니다. 종들에게 이르기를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초청하라고 합니다. 본래는 초청자 목록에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라고 합니다. 심지어 악한 자들까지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들이 바로 세리들, 창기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자들, 그리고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본래 하나님의 초청자 명단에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도 천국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악한 죄인들에게도 천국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천국의 초대장을 받은 거예요. 뭐 우리가 선하기 때문에 초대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 천국의 조건에 딱 맞아서 천국 잔치에 초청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본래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거짓되고 불의하며 교만하고 미움도 많았어요. 툭하면 성내고 그저 불평만 할 줄 알지 감사할 줄 모르는 죄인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어떠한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천국에 초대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천국에 초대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한시라도 그 은혜를 잊지 마시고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임금의 제한 없는 초청으로 혼인잔치 손님들이 가득해졌습니다. 임금이 그 손님들을 환영하기 위해 연회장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었어요. 본문 11절로 12절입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고대 세계에서 임금이 초청한 혼인잔치의 드레스 코드는 매우 엄격했습니다. 신분, 계급, 출신, 지위에 관계없이 반드시 임금이 요구한 예복을 입어야만 했어요.
그리고 이 예복을 입게 되면 일단 손님들의 사회적인 신분과 지위에 대한 구별이 없어집니다. 왜? 다 똑같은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빈부의 구별도 선인과 악인의 구별도 없어집니다. 예복을 입고 그 잔치에 참여하는 순간 모두가 평등하고 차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든 부한 사람이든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잔치를 즐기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임금이 요구한 것은 그것 한 가지뿐이었어요. 예복을 입고 잔치에 오라. 그런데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서둘러서 잔치에 참여하느라 예복을 갈아입지 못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예복보다 내가 입고 있는 옷이 더 멋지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아니면 임금이 정한 드레스 코드를 그닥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임금이 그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이 질문은 예복을 왜 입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묻는 게 아니에요. 예복을 입지 않으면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거절의 뜻이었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고서 어떻게 여기에 들어올 생각을 했느냐, 이 말씀인 거예요. 아무리 초대장을 받았어도 예복을 입지 않았다면 결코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임금은 불호령을 내립니다. 본문 13절입니다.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임금은 예복을 입지 않은 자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던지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사람은 초대장도 받았습니다. 연회장에도 들어왔어요. 그런데 정작 혼인잔치에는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 슬피 울면서 이를 갈아야 합니다. 이 바깥 어두운 데는 지옥을 뜻합니다. 천국에서 쫓겨나면 갈 곳은 뻔해요. 어두운 지옥뿐입니다. 천국과 지옥 뭐 그 중간은 없어요. 천국에서 쫓겨나면 그 즉시 지옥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저 슬피 울면서 이를 가는 것, 그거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지옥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곳에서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
천국에서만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지옥에 던져진 자들도 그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합니다. 영원히 지옥에 있어야 합니다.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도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내가 아는 친구들도 지옥에 가면 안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신 천국의 드레스 코드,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 탕자의 아버지가 소를 잡고 온 동네 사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열지 않습니까? 그 잔치가 바로 천국 잔치입니다. 그때 탕자가 입고 있던 옷차림 그대로 그 잔치에 참여했던 게 아니에요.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에게 제일 먼저 옷을 내어줍니다. 옷. 그 옷을 갈아입고서야 비로소 잔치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그 옷이 바로 천국의 예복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천국으로 부르십니다. 그 천국의 초대장은 선인이든 악인이든 다 받습니다. 하지만 천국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드레스 코드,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그 예복이 무엇인가? 갈라디아서 3장 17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예복은 예수 그리스도. 죄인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니, 이 세상 누구도 자기가 입던 옷을 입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천국의 드레스 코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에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함이고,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내가 영생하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 그 진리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즉, 믿음의 옷을 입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믿음의 옷을 입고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문 앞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왔느냐? 믿음의 옷을 입고 왔느냐?
예수님을 잘 믿고 살다가 왔느냐? 그렇게 물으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믿음의 옷을 입고 계십니까? 오늘 죽어도 당장 천국에 갈 수 있는 천국의 예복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오늘날에도 교회로 초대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믿음의 옷을 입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여전히 내가 입고 있는 옷이 더 좋다고, 세상의 옷이 더 좋다고, 욕망의 옷이 더 좋다며 그리스도로 옷 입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자기가 입고 있는 옷으로도 얼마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를 10년, 20년 다녔는데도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신의 옷을 걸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천국의 초대장은 손에 쥐었는데 천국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의 결론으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본문 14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만나는 대로 초청하시고 악인들도 초대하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천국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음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천국의 예복을 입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어요? 로마서 13장 12절로 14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음을 증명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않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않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않는, 그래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는 우리의 삶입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입니다.
삶이 곧 옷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옷입니다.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동안 어떤 옷을 입고 살으셨습니까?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불신과 불평에 찌든 옷, 방탕과 술 취함으로 냄새나는 옷, 음란한 욕망으로 더러워진 옷, 다툼과 시기심으로 찢어진 옷은 오늘 이 시간 다 벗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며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십시오. 그리하여 청함도 받고 택함도 입어서 천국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악인이었던 우리에게도 천국의 초대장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둠의 옷, 죄의 옷, 불신과 염려의 옷은 다 벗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여 언제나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최고의 기쁨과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